자, 그동안 저희가 <clears throat> 몇 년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미국에서는 마운자로 이미 쓰고 있죠. 쓰고 있죠. 쓰고 있죠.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제 8월 20일 오전에 드디어 JM에 도착했습니다. 마운자로! 자, 마운자로가 왜 이렇게 난리냐 하면 위고비도 물론 엄청 좋은 약이에요. 되게 좋은 약이지만 마운자로는 체지방을 끌어와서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전에는 먹은 음식을 지방으로 늘리지 않는 역할을 하는 게 다였는데 마운자로는 지방으로 늘리지도 않고 있는 지방도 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언박싱을 따라라라 하고 제가 직접 맞아보고 오늘부터 펜을 하나씩 쓰면서 체중의 변화가 어떤지까지 모니터링 해드릴 테니까 이제 같이 한번 보십시다. JM 구독자 여러분. 자, 마운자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2.5짜리고 가장 낮은 용량이에요. 용량은 2.5랑 5.0. 지금 현재로서 한국엔 2개 들어왔어요. 그 뒤로도 7.5, 10.0 계속 있지만 일단 현재로는 우리나라에서 처방할 수 있는 건 2.5랑 5.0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내가 볼 때 이거 우리나라 최초인 것 같아. 따라라라란 짜잔. 자, 위고비하고 다르게 펜이 4개 들어있고 이게 한 달치예요. 위고비 맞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펜 하나로 4주 동안 맞게 돼 있어요. 용량을 계속 조절해서. 근데 이거는 한 주 맞고 버리고, 한 주 맞고 버리고, 한 주 맞고 버리고 이렇게 포장 단위가 되어 있습니다. 논문을 봤을 때에는 어찌됐건 이제까지 나왔던 모든 FDA 승인했던 비만 치료제, 비만 식욕 조절제 등등 모든 거를 통틀었을 때 마운자로가 가장 체지방 감량률이 높았습니다. 자, 제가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캡을 꽉 누르고 이게 스프링이 밑으로 내려왔죠? 그러면 이거 이제 다 맞은 거예요.
근데 어쨌든 요걸 쓰고 이제 버리고 새 걸 쓸 수 있다는 게 좋고요. 그렇다고 해서 나눠 쓰지 마세요. 이거는 전문 의약품입니다. 반드시 주치의의 처방 하에 나에게 맞는 용량을 일정하게 조정하고 맞고 나서 부작용도 반드시 병원에 와서 확인하면서 용량 조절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거를 내가 그냥 어디 어두운 구석에서 사서 맞겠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내가 의사 없이 주치 없이 이걸로 살을 빼보겠다. 그럼 자, 이거 다 읽고 이제 부작용과 효과를 다 확인하시고 나에게 문제되는 게 없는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용량 조절하시면 되고요. 이거 읽는 거 좀 힘들다 하시면 JM 방문하셔서 주치의하고 상담하시면 돼요. 저는 이게 제 머릿속에 다 있거든요. <laughs> 끝!